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입니다. 오늘은 무과금으로 통조림과 레티 모으는 방법 그리고 효율적인 재화 사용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 년 전에 비슷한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 영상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어떻게 통조림 사만 개와 레티 삼백육십 개를 얻었는지 궁금하실 텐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재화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기본입니다. 갑자기 느낌이 온다고 뽑으신다거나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통조림은 무조건 콜라보에만 사용하셔야 합니다. 특히 통조림은 기본적으로 확법에만 사용하셔야 하고 정규 뽑기를 포함한 아종 뽑기도 웬만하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통조림을 얻는 방법은 위클리 미션이나 드링크 스테이지, 광고, 무통 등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무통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어쨌든 시간을 사용해 얻을 수 있고 다른 게임을 하다가 냥코의 흥미를 잃어버리는 것이 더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도 무통을 하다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얻어야 하나 싶었던 생각을 해서 지금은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회 사용에 대한 저의 생각인데 다음 초회 리셋 날짜가 나왔을 때 아직 초회를 사용하기 전이라면 사용하는 것이 좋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초회도 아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레티는 하마양을 무한 반복하여 냥티를 얻어 레티로 바꾸는 것이 대부분인데 하마양 말고 냥코 티켓 찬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고인물분들은 여러 아이템 중에서 대부분 트레저 레이더가 가장 많이 남으실 겁니다. 고인물들은 보물을 모을 필요도 없고 드랍캐를 얻을 필요도 없기 때문에 많이 남는데 트레저 레이더를 냥티 찬스 스테이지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하마양보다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기에 그 부분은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하마양은 초보자분들의 경우 레티작 하지 마시고 우주편 삼 장 좀비편까지 클리어하여 통솔력을 천이백까지 늘린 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우라고축이 오는 시점마다 레티 삼백 개 이상 모았어서 여러분들도 중간에 사용만 안 하신다면 충분히 삼백 개 이상 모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중 무과금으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곧 등장할 우라고축에서 리셋을 하셔야 합니다. 해롱마, 이자나기, 백포노, 흑포노, 흑슬리, 백루나, 흑타냥, 크로노스 중 두 개 이상이 나오면 시작하셔도 됩니다. 물론 두 개 이상 나오는 것이 힘들겠지만 이 중에서 두 개 이상 뽑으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원래는 저도 리세를 안 하였고 추천하는 편도 아니었지만 리세를 하면 확실히 수월하게 진행 가능하기에 요즘은 추천까지는 해드리는 편입니다. 세계편부터 등반을 하다가 미래편 후반이나 우주편 부분에서 막힌다면 픽시즈 일 확법을 하여 에일 대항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베브, 에일 대항 울시레가 있다면 넘기셔도 됩니다. 우주편을 시작할 때쯤 레전드 스테이지와 세계편 좀비를 같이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물론 사이클론, 강림, 광란, 대광란 스테이지 등 여러 스테이지들도 같이 클리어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한다면 우주편 삼 장과 레전드 스테이지 일 성이 비슷하게 클리어가 될 겁니다. 그리고 만약 캐릭터 때문에 메인 스테이지에서 막혔다면 확법을 해야 하는데 정규에서 일 등은 가츠, 이 군은 다군이니 둘 중 뽑으시면 됩니다. 쉽게 말씀드렸지만 어려운 부분들이 무조건 있으실 텐데 그중 하나가 대형 크리케의 유무입니다.
저 같은 경우 첫 대형 크리케가 실내 등반 중에 등장을 하여 메탈적이 많이 나오거나 대형 메탈적이 나올 때마다 꽤나 고생을 하였습니다. 만약 이렇게 해서 수월하게 클리어를 하고 운이 좋다면 다음 우라고축이 지난 후에는 어느정도 체계 잡힌 울슈레를 보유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일 년에 대략 다섯 개 정도의 콜라보가 옵니다. 이때 모든 콜라보캐를 뽑을 수는 없기에 어느정도 타협을 하여 포기하셔야 됩니다. 콜적패가 있는 콜라보거나 다음에 올 가능성이 적은 콜라보는 무조건 확법을 하셔야 됩니다. 콜라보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법을 진행하니 무조건 확법의 통조림을 사용하세요. 저는 어떠한 캐릭터를 타겟으로 정하고 이 캐릭터만 나오면 멈추거나 통조림 개수를 보고 멈추는 타이밍을 정합니다. 본인이 오천 개의 통조림이 있다면 삼확법을, 일만 개 정도 있다면 오확법 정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겨울때쯤 쿠니오군이 돌아오니 무조건 일확법 하실 통조림은 남겨두세요. 이십오 년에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이십육 년에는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저의 통조림과 레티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설명드린 방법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만한 내용일 텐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뽑기를 참는 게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게임은 재밌으려고 한다고 생각하기에 본인만 좋다면 뽑고 싶은 거 뽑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도움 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무조건 따라야 하는 것은 아니니 본인에 맞는 게임을 즐기시면 됩니다. 찐막으로 저의 첫 회원이 되어주신 거룩한 꼬부기님 정말 감사합니다. 심지어 이 등급으로 가입해주셔서 너무 놀랐어요. 조금 더 준비하여 회원 관련 영상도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두 번째 팬아트 그려주신 양우리님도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팬아트 기다리고 있으니 고정 댓글에 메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 뉴비에게 도움이 될 만한 꿀팁이 있다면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